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18년 9월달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2018년 9월 16일부터 17, 18, 19, 20, 21, 22까지 이렇게 셋째 주, 첫째, 둘째, 셋째, 9월달 셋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9월 셋째 주 쥐띠의 주간 운세입니다. 쥐띠의 9월 셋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전반적으로다가 복관의 카드가 나왔어. 복관. 복관이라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더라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두말할 필요 없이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9월 셋째 주 주간 운세 복관입니다. 사주에 복관이 임하게 되니 복록이 창성하리라. 초중년은 평평하나 말년은 큰 부자가 되리라. 사방에 녹이 있으니 도처마다 재물이 생기게 되리로다. 수하고 건강하니 오복이 구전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쥐띠분들 금전 재물의 운도 왕할 것이고요. 연애 애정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카드 중에 한 가족이 모여 있다는 것은 전반적으로 운이 안정이 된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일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다 편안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한다면 좋은 성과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9월 셋째 주 소띠의 주간 운세입니다. 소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은 조금 힘든 그런 운세가 나왔어요. 좀 힘든 운세 나왔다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운세가 나쁠 때는 내가 주의한다, 조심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별 큰 탈 없이 그냥 내가 잘 넘길 수 있는 것이고, 오히려 내가 예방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운세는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쁜 운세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좋은 운세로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흐름을 잘 파악하시는 것이 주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파가의 운이 나왔네요. 파가. 파가라는 것은 집이 부서졌다와 집이 깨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9월 셋째 주에 이혼 소송하셔야 되는데 이혼하시는 분들은 유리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꼭 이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부서진, 깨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이혼 소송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나리 붙임을 짊어지고 지팡이를 짚고 어디로 간다는 것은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움이 예상되는 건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9월 셋째 주에 전반적으로다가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리대로 욕심은 버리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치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 관리, 특히 금전 재물에 있어서 아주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금전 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또 권유받았을 적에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부 연애 애정의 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서지는 형국이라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모든 일이라든지 사고에 대해서 특별하게 더욱더 관리 철저하게 하시는 그런 한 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분들 운세 나쁘다고 찌푸리지 마시고요. 힘내세요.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자축인이죠. 이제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호랑이띠 분들 역시 조금 운세가 주춤하네요. 자, 호랑이띠 분들 이 그림을 뜻을 보게 되면 이게 목숨 숫자예요. 그리고 저 하늘 천자인데 하늘에서 내린 목숨을 뜻하는 것은 장수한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일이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내가 말년을 뜻하는 거예요. 사주학으로 봤을 적에 말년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말년으로 봤을 적에 내가 늦게까지 나 혼자 너무 오래 살아서 내가 아는 사람은 다 돌아가셨다 이게. 그래서 내가 도움을 청할 곳이 없고 내가 부탁할 곳이 없다. 그래서 힘이 들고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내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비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 조금 신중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것이 독수공부하잖아. 혼자 오래 살았다는 거지. 나 혼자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자축인묘, 이제 토끼띠죠. 토끼띠 주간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주간운세 살펴봤더니 연천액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액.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어떤 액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액운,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매사 몸수 건강을 조심하세요. 아이가 누워있죠. 그래서 몸수 건강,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조금 가장 형편이 좀 어려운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 상당히 신중을 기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액운이 내려오는 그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집안에 액운이 내려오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조금 더 미리 대비하시는 그런 한 주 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분들 매사 너무 욕심만 가지고 진행하지 마시고요. 좀 순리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역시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조금 배려해주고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9월 셋째 주 조금 더 힘내시고요. 조금 순리대로 그냥 풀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이제 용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주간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일천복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복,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겁니다. 자, 하늘에서 복을 내렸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없다? 잘 살 수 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청기와도 있죠. 청기와. 이 청기와라는 게 사실은 상당히 비싼 기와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흑색 기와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기와를 얹었다는 것은 어마무지하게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다가 이제 배 터져 죽을 수 있는 건데 하여튼간 그 정도로 위세가 등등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금전관리, 뭐 금전 재물에 있어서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죠. 어마무지하게 좋은 운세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 여름에, 아직 여름에 안 끝났는데 그래도 땀 나는데 땀 띠날 것 같아요. 딱 붙어 앉아있잖아요. 무릎하게 땀나게. 그래서 전반적으로다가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프로포즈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부부 뭐 좀 불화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관계 개선을 꾀하시는 분들, 괜찮은 좋은 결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분들 9월 셋째 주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의 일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문이 열려있죠? 요 대문이 열려있다. 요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대문이 열려있다는 것은 운의 문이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이런 때 놓치지 마시고요. 하여튼간 쎄 빠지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이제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월천고의 카드에서 월천고, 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뭐 고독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단을 고자를 씁니다. 그리고 계단을 붙임을 짊어지고 지팡이를 짚고 서낭당 고개를 넘어간다는 거예요. 자, 서낭당 고개를 넘어간다는 것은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것은 전반적으로 어려움이 예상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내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비하는 그런 이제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딱 닥쳐가지고 그걸 해결하려고 보면 내 뜻대로 안 될 수 있고 또 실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고 재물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분실도난 사기라든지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 상당히 신중을 기하셔야 되겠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부 연애 애정에 운에 있어서 내가 집을 떠나는 형국인데 나 혼자 떠나잖아요. 좋을 수 있어요? 없어요? 좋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에 운에 있어서 서로 간에 앙금이 남는 말이라든지 행동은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조금 속 터지는 일이 있더라도 그냥 그자자니 하는 것이 만사 속 편한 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하여튼간 뱀띠분들 천고, 어렵고 외로운 그런 별이 비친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9월 셋째 주 이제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주간 타로 운세, 셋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시횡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횡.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근의 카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작되는 소리 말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셋째 주 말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시횡이죠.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시횡이 들어오게 되니 횡재할 운명이로다. 모르는 가운데 도움이 많으니 치부하게 되는 팔자로다. 앞과 뒤에는 도적창고요 크림같이 찬란한 집이로구나. 부부간에도 화순원이 100년을 즐겁게 살리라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부, 뭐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치부, 내가 크게 부를 이룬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재물은 어때요? 어마무지하게 새 빠지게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부연애 운 어때요? 봄바람에 꽃 휘날리듯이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기, 좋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이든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든 모두 좋은 성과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시종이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고요. 부부 뒤에 손 꼭 잡고 있죠. 그 다음에 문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운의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청기가 올렸죠. 청기 올렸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산다. 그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여튼간 말띠분들도 9월 셋째 주에 예운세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이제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망신의 카드가 나왔어요. 망신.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에요. 자, 이 망신살의 뜻이 책에는 어떻게 써있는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셋째 주 양띠의 주간운세 망신살 들어왔습니다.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기 간단하게. 망신살이 침입하니 주색으로 폐를 보게 되리라. 조상이 물려선 재산은 광풍에 지는 낙엽과 같도다. 이 광풍, 미친 바람이죠. 미친 바람, 막 태풍에 휘어마 치는 거죠. 그런 거기에 지는 낙엽, 매달린 낙엽과 같다는 거죠. 말이 가볍고 싸움을 즐기니 관액을 조심하리라. 가훈이 불길하니 타향에 먼 길을 떠돌아다니리라 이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 9월 셋째 주에 전반적으로 술 먹고 실수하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빠마머리 아줌마는 아닌데 조금 젊은 여자 귀신이 홀딱 벗고 나왔어요. 홀딱 벗었다는 것은 주색, 즉 색으로다가 폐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불건전한 이성교제 양다리 걸치시는 분들 하여튼간 9월 셋째 주에 걸리면은 양다리 다 뚫어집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주모 아줌마 나왔어요. 오빠 이리 와 하는 우리 주모 아줌마, 저 주모 아줌마한테 걸리면은 하여튼간 지갑 탈탈 털리고, 잘못하면 구설시비 개망신 들을 수 있으니까 술을 잡술 때는 조심하게 잡술고요. 술 먹고 나서 깽판 부리기 있기 없기 없기. 이 언니가 가만 안 놔두기 때문에. 그래서 양띠분들은 9월 셋째 주 무엇보다도 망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년 재물의 운 역시 사기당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분실도난 사기 개인 간의 거래로 인해서 손해를 엄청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부 연애정의 운 하여튼 바람피다 걸리면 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이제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1,000권의 카드 났어요. 1,000권. 1,000권이라는 것은 내가 권세를 잡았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 말씀드린 부분 중에 이 커튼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 커튼이 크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과시하는 거예요. 여기에 커튼은 지금이야 뭐 천이 여러 가지, 옛날에는 이게 커튼이 뭐 광목으로 했겠어요? 비단으로 했지. 비단으로다가 옷도 아니고 이불도 아니고 그냥 보기 좋게 햇빛을 가리는 것을 비단으로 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잘 산다는 거예요. 비단, 창문 가려면 엄청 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의 의미를 잘 보셔야 됩니다.
하여튼간 내가 천권을 잡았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권세를 잡은 형국이라 어느 일을 하시든 꿀릴 것이 없는 아주 강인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굳건하게 밀고 나간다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어떻다고요? 상당히 좋다고요. 그 다음에 천기와 어떻다고요? 어마무지하게 잘 산다. 예. 금전 재물의 운 소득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부부연애정의 운, 내가 가오가 이 정도인데 나쁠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세하고 잘 되는 형국이라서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고요. 그 다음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 9월 셋째 주에 원숭이띠 분들은 하여튼간 뭐 혁명을 하셔도 충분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모든 것이 부부연애정까지 싹 다 내가 힘이 있어서 잘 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다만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내가 너무 경솔하거나 너무 강압적이거나 조금 나타난다, 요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런 게 발생할 때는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발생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월 셋째 주 이제 닭띠죠. 이제 하나씩 넘겨가는 듯 헷갈려요. 닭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9월 셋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연천간의 카드에서 연천간. 자, 여기서 이제 드디어 흰말 탔습니다. 흰말이라는 것은 아무나 탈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자, 적토마도 좋은데 백마라는 것은 이 늙은 말 아니고 진짜 원래부터 새끼 때부터 흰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괜히 백마라 그러니까 뭐 늙은 말 이게 얘기하지 마시고, 하여튼간 백마를 탔다는 것은 내가 신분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장원급제 한 거죠. 역시 관복 입었고요. 그래서 이 천간이 들어왔을 적에는 전반적으로다가 내가 재주가 뛰어나다, 내 가진 재주가 높기 때문에 국가의 녹을 먹는다 해서 성이라든지 임금님이 많이 나오는 카드가 이 천간의 카드입니다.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내가 출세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취직시험 보시는 분들 더 전반적으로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는 분, 시험 보시는 분들도 더욱 유리한 운세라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 내가 성공했는데 금전 재물의 운 연봉이 높잖아요. 연봉이 딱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라 알고 보시면 되겠고, 연애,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내가 출세를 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내가 성과를 낼 수 있다. 내가 이게 잘났는데 나한테 시집 오겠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많다는 거죠. 돈 잘 벌을 때는 조금 속썩여도 그냥 내비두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남녀를 막론하고 전반적으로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은 강력하게 잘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띠분들도 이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9월 셋째 주 개띠입니다. 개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시천의 카드 나왔어요. 시천해. 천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시천해를 보면은 이 시천해, 이 천해라는 뜻이 그렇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내가 하기는 열심히 해요. 공부하잖아요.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와이프가 왜 일하고 있어? 장학급제를 못한 거야, 과거에. 그렇기 때문에 너는 왜 공부만 처하고 성과가 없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지. 예, 저녁에 나 건들면 안 돼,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셔야 하다 그런 뜻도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뜻은 뭐냐면 내가 열심히 하긴 하는데 성과를 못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띠분들은 내가 어떤 일을 지금 하든지 간에 성과를 못 내는 일이 있다면 내가 왜 못 낼까? 내 문제점은 뭘까? 이런 걸 조금 한번 체크하시고 뒤돌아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꼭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내 스스로를 한번 되짚어보고 내가 지금 현재 이 운세가 좋아요, 나빠요? 나쁘다는 뜻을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집구석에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것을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내가 나한테 다가올 위험이 생길 수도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것을 미리 좀 대비를 하셔라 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역시 대비 필요합니다. 분실도난 사기, 그 다음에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중요하게 나한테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부 연애정의 운 일단 안 좋죠. 사이가 눈치 보잖아요. 눈치 본다는 것은 어떤 뜻이 있어? 안 좋다는 뜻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오늘, 전반적으로 남녀를 막론하고 상대방을 자극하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게 되겠고, 상대방을 조금 이제 더 집중해서 사랑해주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랑에 맨날 해야지. 하지만 그 액션적으로다가도 보여지는 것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다못해 족발에다가 금반지를 끼워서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셨죠? 그 다음에 9월 셋째 주 이제 마지막이죠. 돼지띠 타론세입니다. 돼지띠 타론세 살펴봤더니 연천복 나왔네. 천복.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복을 내렸다 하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천복, 하늘에서 복을 내렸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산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역시 대청마루 딱 앉아가지고 그 청기가 딱 있죠. 근데 커튼은 없어. 청기와만 있고, 그래서 청기와만 있다 하더라도 내 위세가 대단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마무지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운세 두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 금년 재물의 운이 좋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에 어떻게 해요? 둘이서 딱 손잡고 있잖아요. 예? 뒤에서 이 언니가 아무래도 이 신랑 뒤에 방댕이를 조금 더듬는 게 아닌가. 징역 1년에 처합니다. 자, <laughs> 요새 그런 그 뉴스 있죠?
안 만졌는데 만졌다 징역 6개월 때린 거 있습니다. 자, 역시 부부지간이니까 중형에 때려서 1년 정도. 자, 하여튼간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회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을 적에 내가 상황이 나쁠 수도 있잖아. 맨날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잖아요. 이럴 때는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내가 잘못한 게 있어. 그럼 오늘 싸바싸바를 잘 해야지. 또 잘 보고 싶어. 그럼 오늘 이벤트라도 한번 해야지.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운만 좋다고 해서 괜히 오늘 저녁에 뽀뽀할까 그러다가 어떻게 된다? 이 시루바짝으로 귀샤대기를 왕복으로 맞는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덤비지 말고 이렇게 상대방 마음을 좀 이해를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9월 셋째 주 주간 타로운세 살펴봤습니다. 9월 셋째 주 이제 추석을 이제 한 주 앞둔, 다다음 주면 벌써 이제 추석인데 한 주 앞둔 그런 주라서 좀 어려운 점도 많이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운세가 좋았던지 운세 나빴던지 자신의 어떤 환경과 가진 능력 이런 건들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한 주의 운세 한번 계획을 잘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